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핀트 천칠백칠십오 일차입니다. 예. 아, 보통 이게 새벽에 찍는데 <laughs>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, 아, 요새는 맨날 주말마다 술 먹어갖고 시간 맞추기가 참 어렵네요. 아, 지금도 아직도 술이 덜 깼어요. 음. 뭐 그랬고요. 예. 이 영상은 핀트 추천 영상이 아니고 <laughs> tqqq 추천 영상도 아니니까, 예, 그냥 일기예요, 일기. 뭐 그랬고요. 예, 핀트 지난주 누적 수익률 백칠십 삼백이십칠 원에서 이번 주 이백삼십칠만 육백육십일 원으로 육십칠만 삼백삼십사 원 상승했고요. 퍼센트로는 십육 점 삼사 퍼센트에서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로 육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와, 예, 장이 조금 회복됐어요. 그죠? 뭐 핀트는, 예, 장이 좋으면 오르고 장이 나쁘면 같이 떨어지고 뭐 별거 없습니다. <laughs> 예, 뭐 아무튼 그랬고요. 뭐 있나? 뭐 새로운 거 있나? 아, 아우 속이야. 음, 아니 이게 페라리가 배당세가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렇더라고. 이게 저거라서 그런지. 예. 근데 저번에 카톡으로 이거 세금 그 감, 저 깎아주는 거 신청하라고 그랬는데 신청 안 해갖고 <laughs> 원래 제가 카톡 이런 거 잘 안 봐요. 안 봐갖고 <laughs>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렇더라고요. 아이고, 그랬습니다. 매매 내역은 없네요. 오, 웬일이지? 매주 하더니 이제 또 잠깐 쉬고 있네요. 오, 이, 이 포트폴리오로 오-, 오를 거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 그러겠죠? 음, 그래요. 근데 여기 씨디더블유는 참 오래 들고 가는 것 같아요. 네. 아니, 계속 사구팔구는 하긴 하는데, 네. 그냥 기억이 많이 남아있습니다. 현금 이십오만 원이나 들고 있네요. 뭐 그랬고요. 음. 아, 제가 뭐지? 유튜브에는 안 올렸었는데 그 블로그에 그 뭐야 친구 추천 뭐 그거 코드 입력해 놓은 게 있었는데 세 분이 그거 해주셨더라고요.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언제 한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아, 이제 핀트도 딴 걸 잘 하긴 안 해요. <laughs> 그래갖고 그랬는데, 예, 어저께, 어저께 알았어요. 아, 어저께 아니라 그저께, 예, 그저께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오천 원인가 들어왔더라고요. 예. 또 뭐 긁어야 주더라고요. 예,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뭐 복권식으로 갖고, 아무튼 그분들 세 분 좀 저 뭐야 수익이 잘 났으면 좋겠는데 안 좋은 시기 시작하셔갖고 어떤지 모르겠어요. 아, 괜히 미안한 마음이 막 드네요. 예. 물론 제가 영상 찍을 때 추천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그래도 꼭 추천하지 않는다고 해도 하시는 분들이 꼭 있으니까 괜히 저 때문에 이상한 거 알아서 그러고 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<laughs> 네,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. 빨리 회복돼서 좀 상승해야, 예, 제가 또 그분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없을 것 같은데, 뭐 제가 한 건 아니지만, 예, 그래도 좀 미안하네요. 예. 아무튼 좀 그랬습니다. 자, 티큐는 지난주 누적 수익률 마이너스 구백오십 점 일칠 달러에서 이번 주 사백구십 점 구칠 달러로 사백오십구 점 이공 달러 상승했고요. 퍼센트로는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십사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예, 상승했어요. 역시 티큐, 음, 믿어. 근데 솔직하게, 어, 티큐는 어차피 큐큐큐 기반이기 때문에 미국이 잘 나가면, 예, 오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 관세도 그렇고 뭐 또, 또 대통령 바뀔 때마다 또 정책이 또 이렇게, 이렇게 바뀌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도 제 생각에는 사공일 케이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게 그렇게 그냥, 어, 내버려 둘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사공일 케이가 그거잖아요. 미국 그 퇴직연, 퇴직연금 그거잖아요. 미국 사람들 퇴직연금. 그거랑 연, 그게 다 주식에 연동돼 있는 거니까, 그게. 그래서 하락을 그렇게 쉽게 내버려 둘 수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물론 단기간 하락하고 뭐 그런 걸 있을 수 있는데, 예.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. 예. 에휴, 그래서 뭐, 어, 지난주에 말, 말씀드렸다시피 티큐는 이십 달러씩 샀고요. 예, 플러스로 양전하면은 다시 십 달러로 내릴 겁니다. 예, 얼마 안 남았어요. 예. 십사, 십사 퍼센트만 오르면 되는데. <laughs> 아유, 제 생각에는 이거를 일억 만들기를 안 하고 한 천만 원 만들기였으면은 쉽게 쉽게 달성했을 것 같은데 너무 목표를 크게 잡았나 봐. 왜 일억으로 했었냐면요, 원래 제 생각은 뭐였냐면 일억을 만들어서 그 일억 통째로 아이에스에 넣어야지 이 생각으로 한 거였거든요. <laughs> 그, 생, 그 생각으로 이걸 했던 거라, 예. 천만 원씩 열 번 해도 똑같은 거잖아요, 솔직하게. 천만 원씩 열 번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 차트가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, 예. <laughs> 조금 더, 예, 좀 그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냥 뭐, 그냥 그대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예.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. 뭐 누가 강요한 건 아니지만. 그리고, 음, 비트코인은, 비트코인이 상승했더라고요. 예. 누적 구매액은 십이만 이천, 아, 십이만 구천구백구십일 원이고, 지금 그러면 벌써 세 달, 세 달 된 건가? 한 달에 사 주라고 생각하면은 일주일에 만 원씩 되니까 사 주 정도 됐네요. 아니, 삼, 삼 개월 정도 됐네요. 삼 개월. 그래서 평가액은 십삼만 삼천사백팔십이 원으로 플러스 이 점 육팔 퍼센트. 뭐 바뀐 건 없어요. 예, 그때 월요일날 막. 근데 이거는 예, 웃긴 게 시간별로 그게 할 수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시간을, 시간을 잘 그거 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. <laughs> 예, 뭐 그랬고요. 아, 저번에 만보기 받은 포인트는 업비트에서 유에스디티로 받았는데, 잠깐 그것도 볼까요? 네, 요거 유에스디티가 테더잖아요. 예, 이걸로 받았어요. 또 바이낸스 가입하고 또 어쩌고저쩌고 하려면 또 귀찮아갖고 그냥 업비트 만들어 놓고 쓰지도 않았는데, 예, 뭐 이거 해갖고 이걸로 받았어요. 어, 삼만 포인트인데, 어, 약 만 구천 원, 만 구천삼백팔십육 원이더라고, 줬더라고요. 예. 그게 시간별로 그거 돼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, 아니면 이게 뭐 달러랑 뭐 그거 돼 있는 거 아니에요? 음, 근데 뭐 하여튼 뭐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이 코인은 아는 게 없어갖고. <laughs> 근데 또 그거 하니까는 뭐지? 그냥 뭐 입력하니까 바로 들어오더라고요. 예. 어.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거래 내역에 보면 있을걸요? 예, 그때 이거, 예, 그때 신청해갖고 영상 찍고 난 뒤 신청해갖고 월요일인가 아마 받았을 거예요. 이게 월요일 맞나?
예, 월요일날 받았어요. 뭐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받았고, 음, 그래요. 뭐 그랬고. 근데 이거 달러가 떨어지면 이거 가격 떨어지는 건가? 달러랑 연동돼 있으니까? 뭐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니, 비트코인으로 다시 옮기든지, 아니 뭐 그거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그냥 귀찮아갖고 그냥 내비두고 있긴 한데, 수익 날 때 팔아서 옮겨야 되나? 예. 아무튼 그랬습니다. 예. 아무튼 영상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이제 찍는데, 예. 아무튼 다들 성투하시기 바라고요. 다음 주에는 양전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아무튼 주식이 오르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